그리고 맥주. 이건 내 거. 이내 담은 오빠 거. <laughs> 짠.
아,
아우, 아우, 행복해. 일단 이거부터 먹어야겠다.
이거 뭐 소스 같은 거 만들까? 좀 간단하게?
오빠 먹고 싶으면? 나 먼저 먹어도 돼?
응. 잘했지, 그러면.
너무 바삭바삭해. 근데 오빠 만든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
뚜리로리랑 띵땅 띠리로링 띵따랑 띠리랑 띵땅.
하지 마라, 진짜로. <laughs> 하지 말라고. 아, 적당히 진짜 그만해라, 이제.
나도 랩 name 정했어.
뭐?
마시벤놈.
<laughs> 아니잖아, 오빠 두끼잖아.
어?
오빠 두끼잖아.
아니, 옷에다가 맛 쓰고 다니.
<laughs>
딸기?
그래. 와, 귀엽다.
맛있겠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gasps> 우와, 예뻐라.
우와. 맛있다.
맛있어?
음, 음.
우유야?
이거 뿌릴까?
그래, 어. 우유네.
음.
맛있다.
맛있어?
응. 맛있겠다. 이건 오빠 커피.
나 이거 올려줘.
제 목소리.
우와.
이 모든 역경을 다 헤쳐나가서 인정을 받고 싶습니다.
자, 고드쿤스트 팔로알토 팀 대 다이나믹 듀오 BY 팀의 이번
뭐야?
리모컨.
아, 진짜? 너무 귀엽다.
안녕하세요.
맛있는 냄새 나.
너무 신기하다, 정말. 맛있게 생겼다.
뭐야. 이거는 뭐뭐 있는 거예요? 이런.
브라우니 같은 쿠키, 초코칩, 화이트 초코 캐러멜, 딸기 우유,
오, 이것도
아,
쫄깃쫄깃해요.
맛있겠다. 쫄깃쫄깃.
너무 예쁘다.
음,
알겠습니다. 5,000원입니다.
네, 이거 너무 특이해.
어떻게 찍고 있었어?
지웠어?
짜증나.
아, 그치. 되나?
뭐야, 너무 귀엽잖아, 이거.
음,
이런 거 사면 안 된다 했는데, 그치?
음. 그건 뭐 그냥 분위기용.
응. 이걸로 할까?
여기
오빠, 여기 이영자 왔었어. 우리가 이걸 받았어.
맞아, 맞아.
감사합니다. 와인 픽을 잘했다.
음.
맛있을 것 같아. 아, 여기 어차피 오징어가 들어가네.
이거 완전 많이
헐.
와.
아, 신호부 스티커냐.
진짜 오블리크 보면서 하이인 것 빼고 다.
너 나한테 진짜 잘해야 된다.
진짜 자주 술 먹여야겠다.
가자. <laughs> 감사합니다, 끄끄니.
The very thing I despise.
다른 데 가려고 그랬는데 전화해보니까 카페 안 된대. 안에서는 바깥에서 먹으랜다. 응. 제가 잘라드릴게요.
진짜 맛있어.
우리도 내려.
오늘 전화 못 받으시죠?
누군가 조작을 했단 얘긴데. 누가?
너무 맛있어.
We are gonna taste only 11 bottles of
너무 맛있는데, 오빠야? 오빠 시금치 나물도 먹어봐. 되게 맛있어.
할머니 한 거야?
국수도 먹어. 국수 맛있어. 진짜 뚝배기 때문에 이렇게 됐어요. 여기에 다 묻어가지고. 뭔 일이래. 애플 주스. 맥주 같아. 감사합니다. 로엘드 파리 짬뽕.
이게 하나인데 하나는 내일 남겨놓고 하나를 우리가 나눠 먹자.
아, 그래 그래. 이거 잘라주라. 아이고. 엄마, 언니야. 언니.
<laughs> 오, 과일 향이 좋다.
되게 buttery한데 그리고?
음.
벌시를 틀어야겠다, 벌.
오. 단추도 양옆으로 그리고
진짜 이게 뭐라고.
잘 입어.
알겠어.
라면. 틈새라면에 이거를 좀 더 맵게.
Thank you.
진짜 맛있겠다.
Crime is living a truth in
맛있다. 짠. 오, 꿀맛이다. <laughs> 너무 맛있겠다. 먹어보자.
아, 잠깐만. 사진은 안 찍었다. 아, 난 그 가게 아니라 치킨이 너무 생겨서 사실.
아, 진짜?
응.
여기는 소금을 따로 주네.
소고기 먹는 느낌이야, 불향이. 아,
너무 맛있는 거 아니야? 이거 너무 맛있는데?
<laughs>
너무 맛있겠다.
머리 깎으니까 이쁘다 더.
아, 진짜요? 깎고 잘했다.
빠졌구만 좀.
조금 귀여워. 조금 귀여워.
아, 귀여워.
근데 이것도 되게 좋다. 이거 되게 편하다, 이런 거. 이렇게 만들어 놓기.
그리고
자.
너무 맛있다.
여기 밥이야? 더 줘야지.
네.
좀 잘라야 되는 거 아닌가?
와, 밥 너무 맛있는데?
오.
먹어? 와인잔, 내 거.
와인은
역시 나 첫 숙면에다.
짠.
야,
결혼 못할 뻔했잖아.
멀쩡합니다.
진짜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진짜 맛있다.
아니 여기 조금 더
맛있다. 맛있겠다.
아니, 요즘 안 돼. 그거 찍었다가 너 오늘 혼났잖아. 찍지 마세요.